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랜만에 돌아온 로블록스. 하하하. 오늘은 로블록스 탈출맵을 한번 해볼 건데요. 오늘 해볼 탈출맵은 Super Fat Guy Obby. 대충 번역하자면 엄청나게 뚱뚱한 남자 탈출맵? 뭐 대충 이런 건데, 줄여서 다이어트 obby라고 하겠습니다. 뭐 어디 보자. 여기 제 친구예요. 아주 맛있는 걸 많이 먹고 있죠. 먹자랄인데 문제는 이 친구 따라다니다가 저도 살이 10kg나 쪄버렸답니다. 그래서 오늘은 친구야 미안해. 나는 오늘부터 다이어트 돌입이야. 뭐라고? 너도 같이 먹어야지. 안돼, 나 진짜 10kg나 쪄서 진짜 위험해 지금. 미안해! 하고 탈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친구 맛있는 건 많이 하는데 문제는 <laughs> 내가 평소에 운동을 안 해서 그런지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자, 좋아. 내 친구가 이렇게 땅바닥을 부셔놓은 건가? <laughs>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자, 좋아. 세이브 포인트도 밟아주고. 와, 여기는 핫소스? 핫소스 또 너무 맵기 때문에 밟으면 저렇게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좋아. 벤트다. 벤트 타고 슝! 어호! 야하! 야, 나 방금 완전 impostor 같았다. 초초우야, 일어나야지. 일어나졌다. 자, 좋아요. 와, 거대 사탕 이거 뭐야?
You think you can get away by running outside?
아, 꼭 다이어트 할 때만 이렇게 맛있는 게 눈앞에 나타난다니까?
I'm gonna eat all you are.
이상해. 다이어트 한다고 마음 먹으면 엄마가 갑자기 치킨 시켜주고 엄마가 갑자기 삼겹살 구워주고 그런다니까? 자, 좋아. 여기에 거대한 햄버거도 있죠? 아, 햄버거 맛있겠다. 조금만 먹으면 안 될까? 아, 조금만. 아, 아니야. 나 진짜 다이어트 할 거야. 자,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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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이땅 감자튀김 따위에 넘어가지 않아. 자, 좋아. 이렇게 세이브 포인트 밟아주고요. 야, 이건 또 뭐야? 치즈 톱날? 야, 이거 조심해야겠죠? 아주 따끔따끔 고소고소할 겁니다. 저 이 치즈를 이제 맛있는 김치볶음밥 위에다가 올려가지고 샤르르르 녹여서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안 돼! 왜 이렇게 다이어트 생각만 하면 이렇게 먹을 게 생각나는 건지 정말 모르겠다니까. 자, 좋아. 자, 이제 진짜 먹을 거 생각 그만할 거예요, 저. 자, 가자. 헛둘, 헛둘. 오늘 만보 걷기 해야지, 또. 자, 여긴 또 뭐야? 하수구? 야, 너 하수구까지 나를 따라온 거야?
You think the sewers scare me? I drink sewage for milkshakes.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건진 잘 모르겠는데 여튼 포기하고 그냥 밥 먹으라는 것 같네요. 싫어! 나 진짜 이번에는 살 뺄 거라고!
I'm gonna get you.
자, 좋아. 샌드위치 밟고 빨리 도망가자. 뒤에서 막 내 친구가 뭐라고 샬라샬라 하는 것 같은데 절대 넘어가면 안 돼. 자, 좋아. 밟아주고요. 자, 와, 하수구에 소세지? <laughs> 야, 누가 하수구에서 소세지를 구워 먹어? <laughs> 야, 이거 식욕이 절로 떨어지겠는데. 이거 다이어트용 소세지인가요? 자, 좋아. 이 초록색깔 더러운 물질들 밟으면 안 됩니다. 밟으면 아주 따끔따끔해요. 자, 오케이. 오케이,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얼른 여기서 탈출해야 돼. 내 친구가 자꾸 나를 따라다니면서 내 다이어트를 방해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가자, 가자. 자, 좋아. 이렇게 밟아주고. 야, 이건 또 뭐냐? 코카콜라야 이거? 아, 이거 갑자기 보니까 코카콜라 너무 마시고 싶다. <laughs> 아, 아니야. 코카콜라 마셔도 제로콜라 마셔야 돼. 절대 그냥 콜라 마시면 살쪄. 자, 또 액상 과당인가 뭔가 하는 것들이 이렇게 또 엄청나게 살이 많이 찐다잖아요?
Welcome to my back room of doom.
자, 좋아.
I'm gonna flush you down like yesterday's lunch.
여긴 또 어디야? 야, 너 여기까지 따라왔어? 야, 이제 슬슬 좀 포기해라. 아, 근데 이거 햄버거 한 입만 먹을까? 한 입만. 아니야, 아니야. 내 입술에 케찹이 닿았어. 아, 너무 맛있지만 이걸로 이제 끝이야. 나 이제 진짜 다이어트 할 거거든. 자, 좋아. 이렇게 밟아주고 여기 핫소스. 아! <laughs> 야, 발끝 닿았다고 이렇게 죽는 게 어딨어. 이걸 입에 넣는 거 아니야? 입에 넣는 거? 이거 입에 넣으면 바로 죽겠는데? 저 좋아. 조심해서 슝 슝 넘어가 주고요. 와, 여기는 무슨 와플이 이렇게 많냐? 아, 와플 또 바삭바삭하고 아주 맛있지. 저기에 이제 사과잼이랑 생크림이랑 해가지고 호로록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아, 아니야. <laughs> 아, 또 먹는 거 생각 또 해버렸어. 아, 내가 그렇게 열심히 다짐했는데 왜 자꾸 먹을 게 생각이 나는 걸까? 자, 좋아. 세이브 포인트 밟아주고. 밀려난다, 밀려난다. 아, 밀려난다, 밀려난다. 밀려난다, 밀려난다. 큰일 날 뻔했네. 하지만 다행히 잘 넘어왔고요. 자, 여기에 귀여운 오리들 밟아주고. 자, 오케이. 세이브 포인트. 야, 누가 치약을 이렇게 낭비했어. 이거 엄마가 보면 완전 크게 혼나겠는데. 등짝 스매시로 혼나겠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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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왔다. 오, 여기 앞에 있는 애가 <laughs> 나 대신 시험으로 가지고 있어. 빨강 파랑이었네. 고마워, 친구야. 이 친구 덕분에 한 번에 넘어왔어요. 자, 좋아. 이번에는 빛을 지나서 이 빛에 닿으면 죽겠죠? 조심조심 넘어가 주도록 하고요. 야, 이건 또 뭐야? 아, 여기 또 무슨 뼈다귀인가? 아! <laughs> 아, 이게 뭐야? 아, 뼈다귀가 너무 동글동글해서 발이 미끄러졌어. 조심해서. 오케이. 아, 이게, 아, 저쪽이 조금 멀구먼. 먼 곳 말고 가까운 데로 해서 이렇게 폴짝폴짝 토끼처럼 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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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주고요. 자, 좋아. 와, 여기 엄청 커다란 화장지. 야, 근데 화장지를 왜 다 물속에 넣어놨어? 이런 화장지 다 젖어서 못 쓰지 않아요? 아, 너무 아깝다. 아, 이렇게 너무 쓸데없이 버리면은 환경 파괴되는데. 자, 좋아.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공도 밟고 슝 하고 넘어가 주고요. 야, 여긴 또 어디야? 아, 또 벤트로 탈출해야 돼. 아, 저 친구가 저를 어디까지 따라올지는 모르겠지만 이번엔 진짜 못 따라올 거예요. 위! 여긴 또 어디야?
No, you're gonna get away.
여기는 무슨 음료 자판기를 누가 물속에다가 넣어놨네?
Get off of my soda machines, you darn Kids!
저기 뒤에서 제 친구가 또 뭐라고 소리 지르고 있는데 절대 듣지 마세요. 저 친구는 지금 우리의 다이어트를 방해하려고 하고 있는 거라고요. 목표 체중은 마이너스 10kg. 오늘 10,000보 걷고 또 내일도 10,000보 걸을 거야. 자, 좋아. 자, 좋아. 오케이. 자, 요렇게 해주고 햄버거. 와, 햄버거! 아, 나 햄버거 진짜 좋아하는데 또 햄버거가 나를 유혹하고 있어. 아, 햄버거 너무 맛있겠다. 와, 피자! 페페로니 피자! 여기 페페로니, 매콤매콤한 페페로니랑 치즈가 좌르르르르 얼마나 맛있을까. 하지만 절대 속으면 안 돼.
Don't go down that slide.
야, 저 남자는 또 뭐야?
I can't let you in and learn the secrets of my fat powers.
너 설마 내가 절대 유혹에 안 넘어가니까 저런 다른 친구까지 부른 거야? 야, 너 진짜 실망이다. 아, 나 어쩔 수 없이 자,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또 뭐야? 오이야! 날아간다! 와, 여기 어디야?
We were swallowed by the fat guy.
앞이 안 보여.
Get out while you can.
휴! 저 좋아. 이번에는 제가 도저히 유혹에 안 넘어가니까 제 친구가 저를 먹어버렸어요. 아, 나 저 친구, 야, 너 이제부터 나랑 절교야. 진짜 실망했다, 야. 저 좋아. 세이브 포인트 밟아주고 위장을 지나서 탈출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화되기 전에 얼른 나가야 돼. 자, 오케이. 이거 점프. 아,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저기 천장에도 뭐가 있네. 아, 천장에 뭐 있는 건 조금 너무하지 않아? 자, 오케이. 점프. 점프. 오케이. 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요. 이제 척추를 타고 엉금엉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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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주고요. 이 갈색깔 공간.
Do you like that smell? That's the smell of you losing.
혹시 밥을 먹으면서 제 영상을 보고 있거나 비위가 약하신 분들은 10초 후로 넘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자, 간다. 휘! 어, 피해, 피해, 피해. 아, 발끝도 닿고 싶지 않아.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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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한 번에 탈출해버렸고요.
Oh no, you're almost there.
와, 여기가 드디어 위장인가봐. 도대체 신체 구조가 어떻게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와, 여기 맛있는 거 많네.
Please give up now. I can't let you get the secrets of my fat powers.
도넛도 있고 치킨 닭다리도 있고. 이건 또 뭐야? 이거 마운틴 듀야, 마운틴 듀? 아, 뒷광고 아니고요. 마운틴 B로 하겠습니다. 아, 제가 또 그 음료수도 아주 좋아하거든요. 자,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세이브 포인트 밟아주고. 와, 소프트 아이스크림. 아, 소프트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겠다. 저 아이스크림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자, 좋아. 여기에 우유병 같은 것도 넘어가 주고요. 와, 머핀. 머핀 5개나 먹었어? 야, 이렇게 먹고 배 안 터진 게 신기하다. 배 안 터진 게. 이렇게 먹으면은 배 터져, 배 터져. 여러분, 과식은 무조건 안 좋은 거 아시죠? 항상 적당히 먹는 게 중요합니다. 자, 좋아. 야, 나 방금 우리 엄마가 했던 말 완전 똑같이 했어. 소름. <laughs> 자, 좋아. 이렇게 넘어가 주고요. 자, 간다, 간다. 드디어 탈출인가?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여기 설마. 아, 유후!
You beat me.
드디어 다이어트 성공!
Congratulations.
어때요, 여러분? 저 살 좀, 아이고.
Now you have my fat powers and can play as Fatty Junior, chasing players all over that
어때요, 여러분? 저 살 좀 빠진 것 같아요? 뭔가 변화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왜인진 모르겠는데 축하하는 <laughs> 장소에 이 초콜릿 케이크랑 초콜릿 칩 쿠키가 엄청 많아. 아, 이거 먹어도 되나? 아, 한 입만 먹어볼까? 한 입만? 아, 맛있네. 다시 10kg 찔 것 같지만 뭐 그러면 다시 빼면 되죠. 자, 여러분 영상은 재밌게 보셨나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